왜 속였어?
어? 어, 그게 사실 대학생 때 돈 쉽게 벌 수 있다는 말에 혹해서 보이스피싱범한테 내 통장을 팔았거든. 근데 난 그게 진짜 범죄인지 몰랐어. 믿어줘, 오빠. 어?
그래? 그럼 그 징역 이 년은 뭔데?
어? 어, 그, 그게...
야, 근데 알아보니까 그 통장 판 걸로는 절대 징역 이 년이 나올 수가 없다던데.
아, 미안.
뭐 됐고, 그냥 우리 파혼하자.
오빠! 우리 다음 달에 결혼식인데?
그게 뭐? 난 너 같은 사기꾼이랑은 못 살아.
에이씨, 넌 얼마나 깨끗하게 살았길래 나한테만 지랄이야?
하, 아 그리고 그 파혼 정산금은 뭐 각자 반반 부담하는 걸로 하자고.
그걸 왜 반반 부담해? 네가 파혼하자고 했으니까 네가 다 부담해.
귀책 사유가 누구한테 있는데? 너 내가 이렇게 조용히 넘어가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줄 알아.
나 그런 거 다 모르겠고 네가 파혼하자 했으니까 네가 다 부담해. 나 안 그러면 파혼 안 해.
야, 너 미쳤냐?
어, 그래 미쳤다. 미쳤어. 아, 몰라 배째.
아, 아니 뭐 그럼 네가 좋아하는 그 내기로 몰아주기라도 할까?
자신 있나 보지?
그러니까 할 거야 말 거야.
콜. 대신 종목은 내가 정한다.
그러시던지.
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아, 됐고 빨리 시작해.
네, 진행하겠습니다. 마담 트리플로 들어가겠습니다. 에이스잭 two pair로 들어가겠습니다. 삼십 분 동안 브레이크 타임 진행하겠습니다.
도박 같은 거 해본 적도 없다면서 룰을 이렇게 잘한다고? 너도 날 속였네.
난 너처럼 거짓말 같은 건 안 해. 야, 그리고 내 이 정도도 준비 안 하고 왔겠냐?
너 설마 내 뒷조사까지 한 거야?
뭐 알아서 생각하세요.
보냈어. 확인해봐.
네, 감사합니다.
잘해.
음료 드릴게요.
음, 이게 뭐,
긴장을 풀어주는 음료예요.
음, 잘 마실게요.
진행하겠습니다. 액션. 베팅 삼백, 콜 삼백.
콜.
액션. 베팅 오백, 콜은 오백.
왜? 패가 많이 안 좋은가 봐? 그냥 포기하지 그래. 괜한 시간 쓰지 말고.
아, 좀 조용히 좀 해줄래?
왜 열받아 죽겠어?
아, 그냥 좀 닥쳐라.
그러지 말고 우리 판돈을 좀 올려보는 게 어때? 나 파산하는 꼴 보고 싶지 않아?
어, 돈은 있고?
돈이야. 만들면 되는 거고. 언니, 나 얼마까지 쓸 수 있어?
희라님은 저희 브이아이피시니까 일억까지 가능합니다.
바로 가능하죠?
네.
어때? 쫄려? 쫄리면 돼지시든가.
콜.
콜.
언니, 그럼 우리 파혼 정산금에다가 각자 일억씩 달아줘?
네. 베팅 육백, 콜은 육백입니다.
아, 뭐야. 내가 왜 배가 아프지?
Time please.
빨리 좀 하지. 빨리 좀 해라. 제발.
Time please.
언니, 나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? 손에 뭐가 좀 묻어가지고.
게임 도중이라서 폴드 하시겠습니까?
아씨. 아니, 아니, 괜찮아. 계속해.
오케이, 나도 올인.
올인 콜, 패 오픈하실게요.
나 스티플. 언니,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으니까 알아서 정리하고 나 화장실 좀.
아, 잠깐 잠깐.
아이씨, 왜 또, 나 뭐 로, 로티플이라도 떴어?
자, 내 얘기했지?
이게 말이 돼? 니네 또 짜고 치는 거지? 다 죽었어! 아씨! 아이씨! 아, 내가!
아우 좀 씨. 에이.
감사합니다.
잘해.